안녕하세요. 김승희입니다. 어, 오늘은 마늘장아찌를 한번 어, 담가 보려고 그러는데, 이 마늘장아찌는 어, 우리들 밥상에서 빠져서는 안 될 아주 좋은 음식이죠. 그래서 이 마늘장아찌를 담가두면 또 오래오래 드실 수 있고, 또 반찬이 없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어, 이 마늘장아찌를 담그기 전에 저희 집 재료들을 한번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우리 집 십 년 된 간수 빠진 소금입니다. 자, 소금도 조금 퍼고, 자, 다음은 우리 집 맛의 음식의 비결, 멸치 액젓입니다. 자, 오늘 쓸 양은 아, 이거면 충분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가 다 되었는데, 어, 이 마늘장아찌는 어, 제가 오늘 두 가지 방법으로 어, 담가 보려고 그래요. 그러면 우선 어, 첫 번째 방법부터 한번 어, 담그겠는데, 마늘 어, 재료는 일 킬로그램를 어, 준비하시고, 자, 여기에 식초와 소금, 매실 원액만 어, 있으면 됩니다. 여기다 물을 어, 일 리터 어, 부으시고, 자, 식초는 백 그램입니다. 백 그램을 붓고, 방금 항아리에서 가져온 어, 이 천일염도 백 그램 넣고, 자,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녹여줍니다. 소금이 이렇게 저어서 녹으면 이 마늘은 정말 이 아린 맛이 좀 독하기 때문에 이 마늘을 이렇게 해서 일주일간 담가둬야 됩니다. 자, 일주일이 지난 마늘은 좀 이렇게 숨이 좀 많이 죽었습니다. 자, 조금 이렇게 절여지고 숨이 죽은 마늘은 이제는 물을 빼고 씻어서 깨끗이 한번 헹궈주면 됩니다. 씻은 마늘은 물기를 빼고 이렇게 유리병에다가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.
마늘 일 킬로그램는 절여지고 나니까 좀 숨이 죽어서, 어, 조금, 어, 내려갔는데 정말 딱 좋습니다. 자, 여기다 매실청을 붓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매실청을 제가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. 자, 정말 딱 맞네, 딱 맞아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마늘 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. 어, 최소한 육 개월이 지나야 드실 수 있는데, 아이고 너무 길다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은, 이 마늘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일 년, 이 년 정말 그때의 맛은 제가 음식 중에서 환상적이다라는 표현을 여기에 썼습니다. 이 년 후에 마늘장아찌의 맛은 환상적인 맛이 될 것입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육 개월을 기다리시려면 아, 너무 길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두 번째 방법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, 자, 마늘 일 킬로그램에 물 이백 그램, 멸치 액젓 이백 그램, 이거는 저희 집에서 또 담근 파인애플 식초입니다. 이백 그램, 이 매실도 제가 담근 매실 원액 이백 그램. 자, 그 다음에 설탕이 이백 그램인데 이건, 어, 저는 요리할 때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원당을 사용합니다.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고, 그럼 이 재료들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진간장 대신 멸치 액젓을 썼는데, 뭐 다른 거 이렇게 소스를 만들고 할 때는, 어, 진간장을 넣으셔도 괜찮은데, 이 마늘 장아찌를 담글 때는 조금 이렇게 짠맛이 나와야 됩니다. 이게 너무 싱거우면 마늘의 그 아린 맛이 어, 빼기가 조금 어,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, 그래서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멸치 액젓을 어, 쓰는데, 뭐 취향에 따라서 꼭 이 멸치 액젓을 사용하시, 어, 사용하시지 않아도 됩니다. 뭐 진간장을 사용하셔도 되고, 그거는 어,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아. 자, 이제 부어 보겠습니다. 마늘 일 킬로그램에 어, 이렇게 딱 일 리터가 다 모든 게 들어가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. 다 완성되었네요. 오늘 저녁 반찬 걱정되시죠? 어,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좀 든든하시겠죠? 자, 이쪽에 있는 지금 마늘 장아찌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은 되어야 드실 수 있고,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환상적인 맛이 나옵니다. 두 번째 마늘 장아찌는 방금 끓여서 부은 것이죠. 어, 이 마늘은 최소한 한 달이 지나면 어, 좀 맛있는 맛이, 어, 마늘 장아찌가 되는데, 그래도 어, 조금 맛이 덜하다 싶으면 이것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맛있는 마늘 장아찌가 만들어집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여기에 한 가지 더 마늘 장아찌가 지금 나와 있는데, 이건 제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날 담근 겁니다. 자, 이 마늘은 벌써 뭐 한 칠 개월이 지났는데, 이 마늘 장아찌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늘 장아찌는 칠 개월 지나면 아주 맛이 맛있는 맛으로 들어가는데, 아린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 매실의 특유한 그 단맛과 마늘이 정말 잘 어우러져서 이 국물은 매실 마늘 소스로서 활용을 하셔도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답니다. 마늘장아찌 만들기 쉽죠? 제가 오늘 이 마늘장아찌 하면서 자랑 하나 할까요? 이 마늘장아찌는 사실은 제가 특허를 받은 겁니다. 특허를 받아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는 겁니다. 만들기는 어렵지 않고 쉬우니까 잘 활용하셔서 좋은 음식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